우리 다 같이 회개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가 성전에서 예배드리지 못할 분들, 몸이 아프셔서 또 다치셔서 또 여러 가지 형편상 교회로 나가지 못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셔서 오늘도 집에서 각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오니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그들의 삶 속에, 그들의 가정 속에, 그들의 모든 일상 속에 주님의 은혜와 건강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난과 주 인도하시고 날 주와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나 신께 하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절부터 24절 말씀 되겠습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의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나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비밀이 하시니라. 오늘 성경 본문에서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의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예수님의 형제들이 형의 이름을 세상에 알리시려거든 이런 시골에 계시지 말고 사람들 많은 도시로 가십시오 라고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예수의 동생들은 예수님에게 뭔가 놀라운 기적들을 그들에게 보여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한 이유가 바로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오늘 제 설교 제목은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입니다. 저는 예전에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는지 궁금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과 같은 민족인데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그때에도 그리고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유대인이고 이 세상 수많은 크리스천들도 예수를 믿는데 왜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예수의 형제라도 예수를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같은 민족 유대인들이 그리고 예수의 형제들까지도 왜 예수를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오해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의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줄로 오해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에게 여기를 떠나 유대인들이 많은 곳으로 가서 사람들에게 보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적은 시골에 숨어서 일하지 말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시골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을 그들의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그리고 그 잔치에 참석한 마을 사람들에게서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기적들을 사람들 많이 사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뭔가를 보여주라고 그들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세상에 유명한 스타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으로 오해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이 정도로만 오해하였으면 그래도 좀 낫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그들은 예수님이 미쳤다고 오해를 하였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속들이 듣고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가 미쳤다고 오해를 하여 붙잡으려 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아주 크게 오해를 한 것입니다. 형제들이 이 정도인데 예수를 잘 모르는 유대인들은 어떻겠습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율법을 폐기하는 것으로 아주 크게 오해를 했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면 그들이 생명을 다해 목숨 바쳐 지키려는 안식일을 예수님이 자꾸 범하는 것을 본 것입니다. 예수님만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안식일 규정을 예수를 따라 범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란에서는 여자들의 머리를 가리는 히잡을 안 쓰려는 여자들 때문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란의 어떤 유명한 스타가 그들을 지지하며 그들을 더 선동을 한다면 정부는 어떻게 할까요? 아마 그들은 그 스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이 유대인들이 목숨 걸고 지키려는 안식일 규정들과 율법들을 안 지켜도 된다고 예수님이 선동하는 것으로 그들은 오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죽이려 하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그런 안식일을 범한 예수님과 제자들에 관한 기록들이 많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 배가 고픈 예수님과 제자들은 안식일에 밀밭을 지나가면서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것을 보고 안식일에 수확과 타작을 하였다고 비난을 합니다. 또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이 마른 사람을 치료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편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송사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저희가 잠잠하거늘.
저희 마음의 완악함을 근심하사 노하심으로 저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니라 했습니다. 바로 이런 이야기가 오늘 성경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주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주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폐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케 한 것으로 너희가 나를 노여워하느냐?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안식일에 할례를 주는 일을 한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주는 것은 할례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안식일보다 그리고 할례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안식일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더 중요하고 안식일보다 사람이 더 먼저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주었다고 너희가 나를 정죄할 수 있느냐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율법 지키지 말라고 가르치는 자로 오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유명해지면 될수록 그들은 더욱 예수님을 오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처음 시작부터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을 다 아시고 형제들에게는 알리지 않으시고 비밀이 명절에 유대 땅으로 들어가셨다고 기록합니다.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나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비밀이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명절에 유대에서 예수님이 비밀이 활동하셨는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그들은 예수님을 율법 폐기론자이며 또한 그렇게 가르치는 자로 오해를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정말 우리들에게 율법을 지키지 말라고 가르치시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자꾸 율법을 안 지키시고 안식일 규정을 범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아무리 율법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지라도 사람이 더 중요하고 안식일보다 사람이 더 먼저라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간음 현장에서 붙잡아온 여자를 앞에 놓고 그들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저희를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율법에 그렇게 돌로 때려 죽이라고 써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아프가니스탄에서 간음한 여자를 탈레반들이 돌을 던져 죽이는 장면을 뉴스에서 보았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까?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이렇게 말하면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 둘 돌을 놓고 물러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자에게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너도 용서받았으니 가서 다시는 함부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죄를 범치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용서받은 자는 용서하며 살아야 하고 은혜 받은 자는 그 받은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함부로 율법을 이용하여 사람들에게 돌을 던지며 정죄하는 자는 그와 똑같이 그 사람도 정죄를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받은 놀라운 하나님의 용서함 때문이며 우리가 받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그 율법들을 모두 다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데도 사람들은 함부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손가락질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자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자들입니다. 사람들이 하는 오해 중에 가장 큰 오해가 자기가 의인이라는 오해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 어린 양 믿습니다. 죄속함 받고서 이 몸과 맘 드려 간절히 빌 때에 들으소서. 풍성한 은혜로 약한 빵 도우사 열심 주고 날 대속했네.
예수님 주 사랑하는 마음 불같이 뜨겁게 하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 내가 받은 그 은혜를 평생 잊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살려고 결심하는 모든 사람들, 그 가정, 그 자녀, 그 사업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